오늘은 예레미야서 30장 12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상이란 것이 과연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섬기고 우상도 더불어 섬기는 것이 바로 우상을 짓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죄를 짓는 모습입니다. 즉 하나님만을 사랑해야 되는데 하나님과 더불어 다른 것을 함께 더 사랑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죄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진노하시며 그들이 온전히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즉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우상과 더불어 하나님을 함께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온전히 사랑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하신다는 것이죠. 만약에 사랑하는 연인 사이가 있습니다. 남자와 여자가 서로 사랑하는데 남자 혹은 여자가 남자가 여자만을 사랑하지 않고 다른 여자를 또 사랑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것이 온전한 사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가 못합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영원토록 사랑하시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다른 것과 더불어 사랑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에 대해서 정말로 생각해 봐야 될 것이고 하나님 앞에서 우상을 짓는 그러한 연약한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우리들의 연약한 모습을 바라보면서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 말씀을 두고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12절을 보십시오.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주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징계를 받은 백성들의 상처는 고칠 수가 없고 네가 맞은 곳은 치유가 되지 않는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말씀을 하신 이유는 유다 백성이 거짓 예언을 신뢰하다가 그것에 대한 실망이 너무 커서 하나님께 대한 믿음마저 잃음으로 당할 해가 너무나 심각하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예레미야 선지자는 12절에 이러한 표현을 써서 결코 네 상처는 고칠 수가 없고 네가 맞은 곳은 치유가 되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심지어 13절을 보십시오. 심지어 네 송사를 변호해 줄 사람도 없고 또 네 종기에는 치료약도 없으며 너는 절대로 치유가 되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즉 모든 일에 그들을 도울 자가 없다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진노 앞에서 하나님의 진노로 인한 징계 때에 그들을 도울 자가 결코 없다는 것입니다. 이는 지금까지 그들은 자신을 신뢰하였으나 하나님의 징계 앞에서 그것이 무너지게 되었다는 것을 또한 의미하기도 한다는 것이죠.
14절을 보시면 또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너를 사랑하던 사람들은 너를 모두 잊고, 모두 너를 잊고 더 이상 너를 찾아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14절에 너를 사랑하던 사람들이 과연 누구를 가리키고 있습니까? 바로 유다 백성들이 정치적으로 동맹했던 앗수르나 애굽 백성들을 가리킵니다. 근데 그들은 하나님께로부터 징계로 인한 고통을 당하는 유다 백성들을 결코 도울 수 없다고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유다 백성들의 죄악이 크고 허물이 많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원수를 치듯이 너를 치고 잔악한 자를 징계하듯이 너를 징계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였던 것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징계를 받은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을 향하여 어떻게 합니까? 내가 상처를 입었다고 부르짖고 고통이 가시지 않는다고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15절을 보십시오. 어찌하여 너는 상처를 입었다고 부르짖고 고통이 가시지 않는다고 호소하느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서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들이 내 죄악이 크고 허물이 많아서 내가 이런 벌을 너에게 내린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즉 그들이 부르짖을지라도 자신들의 죄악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징계를 받았으므로 그 고통이 결코 낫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을 하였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 죄악이 크고 허물이 많아서 내가 이런 벌을 유다 백성들에게 내리신 것 때문이었습니다. 결국 죄를 범하며 하나님께 심판을 받은 그 백성들이 회개하지 않고 계속해서 이걸 낫게 해달라고 이 부르짖는 이거에 대해서 하나님은 결코 그냥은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께 죄를 짓고도 회개하지 않고 살아가다가 하나님께로부터 심판을 받은 자들은 정말로 하나님을 향하여 불평과 불만의 소리를 하기보다는 먼저 자신이 하나님께 지은 죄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이를 정말로 하나님께 회개했는지, 또한 하나님께 회개함으로 그 죄악에서 돌이켜 삶을 살아가고 하는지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징계를 받는 이유는 우리의 죄악이 크고 허물이 많지만 여전히 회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즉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러한 죄악과 허물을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회개의 기회를 주지만 우리는 목이 굳은 백성들처럼 완악하여져서 죄에서 돌이켜 삶을 살아가지 않기 때문인 것이죠. 그러기에 이러한 우리를 향해 징계를 내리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결국 징계로 인한 하나님을 향한 호소보다는 징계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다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크고 많은 죄악들의 요소들을 결코 짓지 않겠다며 살아가겠다는 회개와 의지와 결단과 삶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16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서 범죄를 하고도 회개하지 않는 유다 백성들을 심판하시겠다고 하시면서 반면 유다 백성들을 향하여 심판의 도구로 쓰셨던 너를 삼켰던 사람들도 모두 삼킴을 당하고 네 원수들도 모두 포로로 잡혀갈 것이라고 예언의 말씀을 해주었습니다. 즉 이제는 너를 약탈을 한 사람들이 약탈을 당하며 너를 탈취한 모든 사람들이 탈취를 당하겠다고 말씀을 하셨던 것이죠. 근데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사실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택함을 받은 자와 버림을 받은 자들은 하나님께로부터 동일한 징계를 받아도 그 방법에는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자들을 하나님께서 징계하시지만 그들을 괴롭히는 자는 결국 하나님께서 처벌을 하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로부터 택함을 받지 않고 버림을 받은 자들은 그들의 죄값을 그대로 찾아 완전히 멸망의 길로 몰아넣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이 징계 가운데서도 자기들의 패역함을 회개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약속하심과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허물 받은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힘쓰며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즉 회개함으로써 날마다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우리가 그릇된 길에서 잘 돌아서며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러한 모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살아간다 한다는 것이죠. 17절도 보십시오. 비록 사람들이 너를 보고 시온은 쫓겨난 자요 찾아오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여인이다 할지라도 진정 내가 너를 고쳐주고 네 상처를 치료해 주겠다고 말씀을 합니다. 이는 정말로 하나님의 택함받은 그들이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다가 하나님께로부터 정말 징벌을 받으면서 깊은 절망 속에 빠져 있을 때에, 즉 징계 가운데 사람들로부터 아무런 도움도 받지 못하고 하나님만을 찾을 때에, 즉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시며 하나님만이 나의 유일한 섬김의 대상이요 하나님만이 나의 의지의 대상이요 하나님만이 내가 사랑하는 유일한 구세주가 되신다는 사실을 믿고 신뢰하면서 죄에서 돌이키며 살아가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구원자가 되시겠다고 약속을 해주었다는 것입니다. 사실 정말로 일반 사람들은 어떤 도움이 필요할 때 여기 주위를 살펴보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결정적으로 절망에 빠졌을 때 도움을 주시는 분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뿐임을 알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먼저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하심과 회복하심의 약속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사람에 의지하기보다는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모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찾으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18절에서 20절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포로된 야곱 족속을 긍휼히 여기셔서 회복시키시면서 그들의 후손과 그들의 장막과 성읍을 회복하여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억압하는 모든 사람을 내가 벌하겠다고 얘기를 하고 계시며 그들 중에 감사의 노래가 퍼져나오고 기쁨의 소리가 퍼져나오게 되며 그들을 번창하시게 됐다고 번창하게 하실 것이라고 하나님께서는 회복의 역사를 약속하셨습니다. 이는 비록 유다 백성들이 자신이 지은 죄에 대해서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을 찾지 않고 삶을 살아가는 삶으로 인해서 하나님께로부터 징계를 받아 힘겨운 삶을 살아가지만 그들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회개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그들의 삶을 온전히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22절에 보시면 뭐라고 말씀합니까? 선지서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이 구절이 이 말씀입니다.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겠다고 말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들과 새로운 관계를 성립시켜 주는 것이 아니라 본래의 하나님의 백성이었고 소유했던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시겠다는 약속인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소유가 된 우리 성도들은 비록 한때 주님을 떠났다 해도 언젠가는 반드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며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을 누리게 된다고 약속을 하신 것이죠. 이처럼 사람들은 자기들이 의지하는 것들이 바닥날 때야 비로소 더욱더 하나님만을 생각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됩니다. 주님밖에 신뢰할 리가 없음을 그제서야 깨닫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러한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즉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하나님은 역사하시며 주의 백성들을 주님과 관계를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비록 범죄하여 죄의 대가로 고통을 당하며 살아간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주님의 백성으로서 반드시 구원받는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면서 우리가 날마다 회개함으로써 심판을 받기 위해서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은혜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요, 그 임무임을 또한 우리에게 주신 소명임을 기억하면서 날마다 우리의 죄악된 모습들을 하나님께 털어버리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하나님만이 의지하는 것이 복된 길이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만을 찾고 의지하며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또한 소망합니다. 말씀 읽고 기도하겠습니다.